바로 맛있는 거를 해놓은 나와요. 맛있는 건 여기 있어요.
엄마, 엄마, 이거.
이야! 여기 있어요. 이거를 그대로 이렇게 뜯어볼게요. 동물 친구들 누굴까요? 동물 친구들 빨간색 2개, 초록색 1개, 파란색 1개. 그럼 뜯어볼까요? 이거 안 나왔던 건데 제가 예전에 해봤던. 우와! 최강의 왕입니다! 동물의 왕! 오늘은 사자 아닐까요? 사자! 사자! 동물의 왕 사자. 이번 양! 안 나왔던 양! 안 나왔던 양이 나왔습니다. 제가 양을 찾고 싶었는데 양이 안 나와가지고 저 양을 찾았어요. 드디어 빨간색도 뭘까요? 오, 곰! 곰! 빨간색은 바로 곰이다. 초록색 마지막 뭘까요? 뭘까요? 오! 펭귄! 펭귄! 그러면 이렇게 이제 그쵸. 엄마 이거 물에 넣어야 되는데.
아, 안 넣어도 돼.
왜?
따뜻하게 하려고 그러지.
응.
좀 쪼물쪼물하면 돼, 손으로. 따뜻한 물에다.
엄마 이렇게 따뜻하게 해줘. 난 그렇게 뜯을게. 응. 이제 꾸며볼까요? 응. 아,
지금 하려고 하는 거 무슨 색깔이에요?
지금은 나 초코는 요거 펭귄하고 요거는 양, 저 노란색은 요거 두 개예요.
초코.
펭귄이한테 눈을 해줘야 되겠죠.
잘 안 나와도 이렇다. 너무 녹았어.
아니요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이걸로 이제 엄마 이게 검은색만 색깔이 남았어. 검은색으로 하면 다 안 보이는데 이렇게. 이렇게.
아니면 요대로 그냥 남겨놔도 돼. 이렇게. 이것도 멋있는데?
그래, 요것도 이렇게 남겨놨어. 둘 다 다. 응.
요거는 뭔지 몰라가지고 뭔지 몰라서 뭐, 아, 펭귄을 쓰죠? 펭귄. 펭귄이라고 써가지고 펭귄. 이번엔 양이한테 요 색깔을 이렇게 해서 런닝 초코를 제 냉동실에 넣고 해보는 거예요. 그 다음 요 다음, 요, 저기, 저 넣고 하면은 핫도그 먹겠습니다. 핫도그도 동영상으로 할 겁니다. 이거는 곰돌이. 친구들도 얼린 초코를 해봐서 이렇게 멋지게 꾸며봐주세요. 색칠도 해보세요. 얼린 초코를 얼려서 먹는 거예요. 알았죠? 뿌뿌뿌뿌. 이제 잘 가요. 여러분들도 어른이랑 같이 해보세요. 15분만 하면 돼요. 알았죠? 다음에 또 만나요. 다음에 어떤 맛있는 걸 만들어 볼까? 지금까지는 김지아에 있습니다.
빠이빠이.
바이바이.